훈스타 구독자 여러분, 오늘부터 복학생 남자 간호대생 이죠? 예, 그 복학생 친구들과 함께 여행을 떠나볼 예정입니다. 이따 보시죠. 지금 학교 앞에 밥을 먹고 가기로 해서 지금 가고 있네요.
그 AT 그거인가?
이제 출발하는 건가?
네. <laughs> 가자고.
가자고. <laughs> 이진서 씨, 한마디만 해주세요.
Yes.
가자 이. 가자 이. 가자.
오늘 기분이 어때?
너무 좋아요.
뭐야 왜 이래? 존나 멋있어.
제가 한번 카메라 봐줘.
주셨나요?
아니 운전하고 있는데
이진서 탈모인가요?
혹시 머리숱이 굉장히 많은 것 같은데.
아, 씨발 찍지 마세요.
지금 담양에 들어왔어요. 주영아.
미스터 주.
미스터 주. 입술이의 주. 미스터 주.
미스터 주.
아, 레전드 너.
어떻게 들어? 그냥 지게차로 막았네요.
어떻게 들어가? 그냥 들어가면 열릴 것 같은데?
누르는 건가?
어, 열리네.
진짜 이렇게 들어간 거야?
마트에 왔어요. 아, 그거 뭐 살 건데?
야, 막걸리도 하나 먹었어.
나 소주로만 달리자며 아까.
아, 근데 그 근처에 계곡도 있잖아.
진짜 많이도 샀다.
그러니까 거기서 걸어가면 계곡 금방 가더라.
근데 계곡 가지 않아?
맛있겠다. 아, 거꾸로 입었다고?
응. 근데 이걸 웃긴 게 방금 알았어.
오, 꽤 넓은데? 꽤 넓다. 방이 많네.
방이 많겠지.
아유, 화장실. 어?
아, 화장실 두 개네.
어? 누가 그래?
뭐야, 누구야? 지훈 케이야 일비샷 있다며.
<laughs> 도대체.
김재현 개기뻐.
어?
빨리 와, 빨리 와. 김지훈이 저렇게 뚱뚱해서 사실 좀 진짜로?
여기 다이빙 금지라던데. <laughs> <laughs> 나이스. 야, 이거 세팅판이다, 세팅판.
연습판 아니지, 연습 아니지. 이게 평생 돌릴감이야, 빨리.
<laughs>
시작해줘. 하나, 둘, 셋.
어, 잠깐만. <laughs> 세팅판이다.
둘, 셋.
어, 잠깐만, 잠깐만.
주영 복수할 때야. 복수할 때야, 주영아.
요, 성철나. 요, 유튜브가 제대로. 와, 야, 야, 레드코너. 나이스, 나이스. 세리머니, 세리머니. 여기 보세요. 뭐 하는데?
입에서 뭐가 나온 것 같아.
빨리 빨리 오프닝 없어? 오프닝?
아, 자, 여러분들 오늘은 복학생들끼리 와서 이렇게 산에서 공기 좋고 연기 나고 <laughs> 곧 이제 불 나고 이제 <laughs> 뭐야, 고기를 구워볼 예정인데 동시에 같이 하고 있어요. 재호 씨 지금 일 벌린 것 같은데 <laughs> 이거 판이 됐네요. 자, 이제 고기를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맛있게 먹으세요. 이야. 오늘 어디서 오셨죠?
광주요.
광주요.
네.
광주 어디서 왔어?
광주 북구.
북구. 북구면은 이제 저기 첨단 그쪽인가?
아, 전대 쪽이요, 전대.
아, 전대.
네.
어디 다녀?
아, 전대요.
아, 전대. 근데 여기 왜 왔어?
<laughs> 놀러요.
여기 다 광주대 아닌가?
<laughs> 네, 전대.
아, 여기 전대야? 오,
찍고 있죠?
저번에
어?
찍고 있죠?
이게 브이로그 그거 들어가는 영상 중에 하나임.
영환 씨 맞죠? 레크를 핑퐁.
빙뽕.